운동선수들이 있습니다. 이 운동선수들은 모두 다른 각자의 목표를 가지고 힘들지만 매일 훈련을 합니다. 모든 선수들이 승리를 목표로 하지만 구체적인 승리의 목표가 다르고 그것을 위해 구체적인 목적을 가지고 세부적으로 훈련을 합니다. 육상 선수들은 100m, 200m, 400m 등 거리에 따라서 운동을 조금씩 달리하면서 대회를 준비합니다. 육상 선수들이 목표를 달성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승선에 도달하는 것이고 먼저 들어온 순서대로 순위가 정해집니다. 운동 중에 가장 오래되고 단순하다고 할 수 있는 달리기 경주를 예로 들어서 사도 바울은 우리 또한 운동 경기자와 같이 법을 따르고 목표를 향해 가야 한다고 디모데에게 당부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경주는 무엇일까요? 이 경주는 우리가 지금도 진행 중에 있는 믿음의 경주입니다. 우리는 이 경주를 태어났을 때부터 시작한 사람이 있고 혹은 누군가의 전도로 인해서 이 경주를 시작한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거리가 상당히 긴 사람이 있고 상당히 짧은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우리의 결승점은 모두가 동일합니다. 우리는 그 결승점을 가기 위해 준비를 하고 열심히 다름질하고 그 목표를 뚫어지게 주시하면서 달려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준비가 미흡하거나 열심히 하지 않거나 목표에서 한눈을 판다면 그 결과는 참혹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바울이라는 영적 아버지, 영적 스승이 사랑하는 아들이자 동역자인 디모데에게 인생 마지막에 쓰는 편지 디모데후서의 4장 말씀입니다. 이 4장의 말씀은 3장 1절부터 이어지는 사도 바울의 마지막 가르침으로 우리가 읽을 때에는 엄숙한 분위기라는 것을 생각하며 우리가 말씀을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유언과 같은 이 말씀이 우리의 믿음의 경주에 선한 영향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함에 있어서 세 가지 과정을 잘 실행해야 하는데 그 과정의 첫째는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잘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준비함에 있어서 우리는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영과 육이 정결해야 하고 성경을 읽기도 하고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당연 필요한 것은 믿음의 경주의 필수품이라 할 수 있는 하나님을 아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데 뛰어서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데 결승전까지 간다면 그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손에 쥐어지지 않습니다. 명예도 없고 돈도 없습니다. 권력도 없고 자랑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경주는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시작해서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하나님의 품으로 도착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믿음이 없는 사람은 시작선에 서는 것도 뛸 자격조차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이 믿음을 가지게 될 때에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먼저 말했던 육과 영의 어지럽힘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먼저 찢겨야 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될 때 아무런 변화가 없다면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이 믿음을 가지게 되는 시작점은 보통 두 가지 중 하나일 것입니다. 나면서부터 부모의 믿음으로 그 환경과 교육 안에서 믿음을 갖게 되는 모태신앙이 있고, 다른 하나는 전도나 어떠한 계기로 회심하면서 믿음이 생기고 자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글쓴이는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후자의 경우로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박해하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박해할 자들을 잡으러 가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예수 믿는 진짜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예수님을 알기 전부터 많은 지식으로 준비가 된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뛰어난 학자 밑에서 공부한 구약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율법을 철저히 지킨 사람으로 육체를 쳐서 복종시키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런 준비가 된 사도 바울이기에 그는 누구보다 열심히 전도하는 전도자였고 누구보다 열심히 믿음의 경주를 뛴 경주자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고백을 합니다. 본문 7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멘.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잘 준비된 사람으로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준비가 잘 되어 있지 않으면 시작 이후에 모든 과정마다 잘 진행이 되지 않고 결승에 도달하지 못하고 설령 도달한다 하더라도 좋은 결과는 아닐 것입니다. 바울은 나이가 어느 정도 찬 이후에 믿음이 생겼다면 모태신앙으로 태어나 준비가 잘 된 사람은 오늘 본문의 수신자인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는 위로부터 3대째 예수님을 믿는 집안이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기록하기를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의 어머니 유니게와 외조모 로이스의 믿음은 사도 바울이 기억하고 언급한 걸로 보아서 상당한 믿음을 가진 여인들이었습니다. 디모데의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으나 어머니와 외조모로부터 신앙교육을 잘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거짓이 없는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신앙에 금수저가 있다면 디모데가 그와 같은 사람일 것입니다. 가정 중에 홀로 신앙생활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보람차지만 그런 것에는 한편으로는 아쉬움이 많습니다. 그러나 3대가 믿음 안에 살아가는 디모데이기에 믿음의 경주를 시작하기에 부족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젊지만 바른 믿음을 가진 청년 디모데가 믿음의 경주자로 준비되어 있다 생각하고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로 세웠습니다. 그곳에서의 그의 젊음이 무시받지 않도록 다른 이들에게 본이 되는 행동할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경주에 준비가 잘된 바울과 디모데는 경주를 함에 있어서 분명 부족한 모습들이 없지 않았지만 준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위해 쓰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도 가장 중요한 준비는 예수를 믿는 믿음입니다. 사도 바울이 아무리 똑똑하다지만 하나님을 알기 전까지는 그의 지식은 남을 박해하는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은 이후로, 예수를 알고 난 이후로 그의 지식과 열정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중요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디모데가 연소함으로 무시받을 수 있었지만 믿음 안에 준비된 말과 행실과 사랑으로 모든 자들에게 본이 되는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경주들은 정말 짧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말하는 믿음의 경주는 상당히 긴 시간의 경주입니다. 시작점은 모두 다르지만 결승점은 모두 동일한 곳입니다. 거리가 짧은 경주에서도 많은 사고들이 일어납니다. 육상 경기 가운데에도 결승전에 도달하기만 하면 되지 하고 이 시작을 가볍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부정하게 출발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부정으로 출발하려고 하고 사용하면 안 되는 방법들을 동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시작은 결코 좋은 결과를 향해 달려가지 못합니다. 열심히 뛴 것 같지만 실력이 아닌 편법으로 얻은 결과이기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들통이 나고 맙니다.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이 믿음의 경주도 그와 동일합니다. 성도님들 중에서도 모태신앙으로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또 누군가의 전도로 인해서 교회에 나와 혼자 믿음 생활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모두 그 믿음을 가진 때가 전부 다르지만 이미 믿음의 경주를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는지 내 안에 믿음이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준비가 안 됐는데 시작했다면 분명 언젠가 경주를 멈추게 될 것입니다. 아니면 끝까지 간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생각과는 다른 결론이 기다릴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지 않았지만 경주를 시작하고 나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긴 합니다. 그러나 이전의 것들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때부터 다시 시작선에 서서 시작해야 합니다. 믿음의 경주는 준비를 잘 하셔야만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경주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그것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것, 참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을 아는 믿음 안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믿음의 경주 가운데 다음으로 잘해야 할 것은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잘 뛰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믿음 생활을 시작한 후부터 하나님 앞에 서기까지 신앙생활을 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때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믿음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시작하지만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라서 하나님 존재에 대해 의심이 되기도 하고 믿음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또 다른 데 한눈 팔려서 하나님과 멀어지기도 합니다.
다름질하는 가운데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만날 것이고 사탄은 이때를 분명히 노리고 더욱 우리를 괴롭힐 것입니다. 이런 수많은 상황에 노출되는 믿음의 경주는 긴 시간만큼이나 가장 힘든 시간이 될 것입니다. 수많은 운동 경기들 가운데에도 종목별로 다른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또 맡은 임무에 따라서 각자의 어려움 또한 다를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믿은 후에 가장 힘들었던 것은 아무래도 자신을 박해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박해하는 자들은 사도 바울을 언변으로 이길 능력이 되지 못해서 사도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괴롭혔습니다. 심지어 죽을 위기도 가까스로 넘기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을 부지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런 죽을 위기와 두려움 가운데에서도 사역을 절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15년 동안 4번에 걸쳐 전도 여행을 다녔습니다. 물론 함께한 동료들이 바뀌기도 하고 동역자들 간의 충돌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점점 믿음이 자라면서 바울의 불같은 성격이 남을 포용하는 온화한 성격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를 할 수 있는 것은 그가 자신의 목숨조차 아끼지 않으며 믿음의 경주를 열심히 달려왔기 때문입니다. 본문 6절을 말씀을 보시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라고 바울은 고백을 합니다. 이 6절은 디모데후서를 쓰는 바울의 상황이 죽을 때가 정말 가까운 사람의 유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정말 죽을 때가 가까운 상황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사형 선고를 받고 지금 감옥에서 죽을 날을 계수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7절의 본문이 과거로부터 지금까지의 바울의 삶의 간증이었다면 이 6절은 편지를 쓰던 당시의 삶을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라는 말을 통해서 죽음이 가깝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지만 그 앞에 전제와 같이 벌써 부어지고 라는 문구가 먼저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전제라는 것은 대충 짐작으로도 제사와 관련이 있는 것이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제는 제단에 양이나 짐승을 번제로 드리기 전에 그 제물 위에 포도주를 붓는 것을 뜻합니다. 바울은 이제 곧 닥칠 자신의 죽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지금 디모데에게 자신의 죽음을 떳떳하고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땅에서의 삶은 분명 자유롭지 못한 것임을 알았고 배가 출항하는 것을 의미하는 떠날 시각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자신이 이제 이 세상에서의 힘든 사역과 고난에서 자유롭게 될 것을 말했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도 믿음의 경주 가운데에 흔들릴 때가 있었는데 바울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많다라는 표현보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믿음의 경주를 완전하게 성공적으로 지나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것에 우리에게 대단한 무언가가 요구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어떤 것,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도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의 경주의 결승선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고 내가 지금 믿음의 경주 중에 있다는 것을 잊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목표를 정확하게 할 때에 방향을 정하고 뛰어가듯이 우리 또한 바른 목표를 향해 다름질해야 합니다. 그 목표는 우리보다 앞서 그 결승선에 도착해 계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하나님 보좌 앉으셨느니라. 아멘. 히브리서의 저자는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합니다. 예수는 믿음의 주라고 고백을 하면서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라고 사도 바울은, 히브리서 저자는 고백을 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주 예수님을 우리의 목표로 삼기에는 충분한데 히브리서 저자는 추가적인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목표로 삼아야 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가 먼저 십자가의 삶을 사셨기 때문이고 하나님과 동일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울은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달려갈 길을 맞춰가는 중에 있다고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바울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 전도자로 나선 순간부터 늘 죽음을 생각하며 달려왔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늘 죽음을 눈앞에 두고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달렸습니다. 오늘 당장 죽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바로 지금 한 사람에게라도 더 복음을 전하고자 더 열심히 달렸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한 35년의 세월 매일매일이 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생명이 연장되는 순간까지 선한 싸움을 그치지 않고 싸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구약의 제물과 같이 여겨 전제라고 자신을 표현한 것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을 돌아본다면 바울의 이와 같은 삶이 묻어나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과연 바울과 같이 나를 전제로 혹은 산 제물로 드리고 있는지 말입니다. 이 질문 앞에 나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자신 있게 대답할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현실에 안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믿음의 경주 중에 있는 경주자들입니다. 우리가 향해야 하는 방향은 예수 그리스도께 향해야 합니다. 우리의 방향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무언가를 바라며 그것을 향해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 있게 나의 경주는 결승선 앞에 도달했으니 너 또한 나처럼 믿음의 경주를 잘 이겨내어 나와 같은 삶을 살라고 죽기 직전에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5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믿음의 경주 중에 우리의 태도는 오래 참는 것과 5절에 있는 모든 일에 신중하고 고난 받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미 사도 바울은 이런 삶을 35년을 살았습니다. 수많은 영적 방해가 있었기에 쉽게 열매를 얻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인내해야 합니다. 사탄과 그의 수하들이 고소할 구실을 찾고 있고 넘어지게 하려고 사방에 덫을 놓았기 때문에 말세를 살아가는 전도자는 범사에 신중해야 합니다. 사탄과의 거센 영적 전쟁을 염두에 둔다면 말세를 사는 전도자는 항상 고난을 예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의 경주 중에 있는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그의 영광 이전에 십자가의 고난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언대로 죽어야만 부활과 승천이 진행되고 우리도 부활의 능력을 갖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목표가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경주에 열심히 참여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함에 있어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잘 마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시작했다면 목표를 향해 가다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잘 달려가야 합니다. 잘 준비하고 경주 중에 열심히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해 마치는 것도 중요합니다. 경주 가운데 아무리 최선을 다했다 하더라도 끝내 도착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성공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육상 경기하면 자메이카의 우사인 볼트 선수를 모두 아실 것입니다. 이 우사인 볼트가 기록한 100m 세계 신기록은 10년 전부터 지금까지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우사인 볼트가 은퇴 경기를 할 때 결승선에 들어가지 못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은퇴 경기로 400m 계주를 점찍어두고 자신이 직선에서 가장 빠르기 때문에 마지막 주자로 나섰습니다. 그러나 바통을 이어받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리에 경련이 일어나면서 속도가 느려지고 레이스 위를 구르다가 끝내 결승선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세계 육상대회에서 한 획을 그은 우사인 볼트지만 마지막 은퇴 경기를 근육 경련으로 인해 100m를 못 뛰어서 들어가지 못하는 불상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또한 믿음의 경주에서 이런 일이 없기를 바라며 우리의 영적 상태를 항상 살펴야 합니다. 바울은 이제 자신의 죽음을 미래적인 측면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함께 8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아멘. 지금 바울은 훗날 받을 의의 면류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의의 면류관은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얻은 의인들만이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속죄함 받고 믿음으로 의인이 된 사람만이 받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 땅끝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온갖 고난과 핍박에도 불구하고 수고하며 소아시아를 지나 유럽 대륙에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주실 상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울의 죽음은 미래의 상급입니다. 면류관은 바울이 예수님께로부터 받을 왕관이고 이 의의 면류관은 하늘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왕노릇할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가 받을 이 상급들이 자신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동일하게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이 하는 행동을 통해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개인의 믿음의 경주를 잘 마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혼자 뛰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에게 믿음의 경주를 알려야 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믿음의 경주를 최선을 다해 임해야 할 것을 말했듯이 우리 또한 누군가에게 잘 전수해 주어야 합니다. 그 대상은 가족이 될 수도 있고 교회 안의 성도일 수도 있습니다. 더 넓게는 우리가 만나는 이웃들, VIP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죽음을 앞두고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는데 이 편지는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예수를 바라보는 수많은 경주자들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바울을 위한 의의 면류관을 디모데에게도 우리에게도 주시는 것은 그저 그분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순종의 삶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경주가 어렵게 느껴지지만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에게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7 집사 중 한 사람인 스데반 집사는 믿음의 경주가 그리 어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는 예수만 보이고 예수만 바라보고 다름질하는 경주자였습니다. 교회가 점점 커지자 교회를 없애고 싶어하는 세력들은 어떻게 해야 교회가 더 성장하지 않을까 매일 고민했을 것입니다. 그들의 타겟으로 스데반 집사가 눈에 띄었고, 스데반 집사가 유대인이 많은 곳에서도 예수를 전하니까 잘만 하면 뭔가 되겠다 싶어서 스데반 집사를 공회로 불렀습니다. 이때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와 같았다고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끌려간 이유는 자신을 해코지하기 위한 것임을 스데반 집사는 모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무죄였던 예수님도 그렇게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그들 앞에서 예의를 갖추며 자신이 알고 있는 자신의 삶의 방향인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그들 앞에서 살려달라고 해도 모자랄 판에 그들 앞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설교를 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과 56절을 보니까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한 스데반은 죽기도 전에 이미 예수님을 보게 되는 귀한 경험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사람이야말로 죽음이 눈앞에 닥치더라도 변하지 않는 믿음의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의 재판을 맡은 자들은 의로워야 하지만 사람들을 의식하고 결정이 흐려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음의 찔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고 가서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죽인 것입니다. 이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다른 나라, 다른 지역으로 흩어졌습니다. 디모데후서가 기록된 시기에 로마의 황제는 극악무도하기로 유명한 네로 황제였습니다. 64년에는 로마시 전체적으로 큰 화재가 있었습니다. 그 불이 어디서 누구로부터 시작했는지 알 수가 없었는데 용의자로 지목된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순교한 이후로 흩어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져서도 예수님을 전했기 때문에 네로 황제의 눈에는 가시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네로 황제는 그리스도인의 무리가 자기들에게 원한을 품고 화재를 일으켰다는 루머를 퍼뜨렸습니다. 그로 인해 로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무수히 많이 죽었습니다. 대화재가 있고 3년 정도가 지나서 사도 바울은 화재가 있었던 로마의 감옥 안에 갇혀 네로 황제의 재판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재판관이 네로 황제이기 때문에 죽을 것은 뻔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이미 자신은 죽어서 받을 의의 면류관과 의의 재판관의 판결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로 황제는 그가 유죄라고 선포하고 사형 선고를 내릴지 모르지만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를 의롭다 선포하실 때에 네로의 판결이 뒤집히는 역전이 일어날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까지 이르는데 많은 어려움이 우리에게도 닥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또 미래에 있을 상급을 바라면서 경주가 마칠 때까지 최선을 다해 달려가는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경주 끝에 들어간 것을 우리는 완주했다고 말합니다. 짧은 거리의 완주는 쉬울 수 있으나 긴 거리의 경주를 마무리 짓는 것은 실로 대단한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의 경주에서도 믿음의 경주를 완주한 자들만이 하늘의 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운동선수들은 메달을 받기 위해 땀 흘리고 절제하면서 훈련을 합니다. 우리도 그런 의의 면류관, 하나님의 칭찬과 영광을 기대한다면 이 땅에서의 여러 가지 상급들이 아쉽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의 수고는 언젠가 끝이 나기 마련입니다. 하나님도 분명 바울이 완주한 믿음의 경주를 우리 또한 완주해내기를 기대하십니다. 그러기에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이 함께 영광의 찬송을 부를 그날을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믿음의 경주가 언제 끝날지 모두가 모르고 또 다를 것입니다. 바울이 비유로 말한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병사가 되어야 하고 좋은 일꾼이 되어야 하고 승리하는 경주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삶을 살고자 믿음의 경주에 참여하고 완주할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라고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가 끝이 안 보이는 것 같지만 끝에 있을 의의 면류관을 기억하시고 또 기대하시면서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